놀라지 마세요. 당신이 더 낸 수수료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돈을 버리는 건 말도 안 되니까. 테더맥스.
안녕하세요 여러분, 셀퍼럴 제키입니다. 여러분은 수수료를 지금까지 얼마나 내셨다고 생각하시나요? 많은 분들이 정답보다도 훨씬 작은 금액을 이야기하시곤 하는데요. 누적 수수료는 생각보다도 어마어마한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수수료를 깎는 게 수익을 내는 것만큼 중요하다는 이야기도 나오곤 하는데요. 저는 이런 경우에 수수료 전문 플랫폼, 그 중에서도 테더맥스 사용을 가장 추천드립니다. 왜 하필 테더맥스인가 싶으실 텐데요. 여러분은 여러분의 수수료가 어떻게 쓰이는지 알고 계신가요? 잘 알려진 정보는 아니지만 수수료의 대부분은 사실 추천인 코드를 유지하기 위해 쓰인다고 하는데요. 추천인 코드가 광고의 성격을 강하게 가진 만큼 거래소 유지에 있어 꼭 필요한 지출은 아닙니다. 다시 말해 이용자 입장에선 낭비되는 돈에 가까운데요. 테더맥스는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referral payback이라는 획기적인 방법을 사용했습니다. Referral payback은 한마디로 낭비되던 수수료를 여러분에게 payback으로 되돌려주는 서비스인데요. Referral payback이 뒷받침된 덕분에 테더맥스에선 최대 60%의 수수료 payback을 제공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여기에 시장가 수수료 감면 혜택을 더하면 최대 77%의 수수료 감면 효과를 누릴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런 테더맥스의 어마어마한 혜택을 누리기 위해선 어떤 절차가 필요할까요? Referral 코드를 일단 테더맥스 코드로 바꿔야 하는데요. 그 방법을 알려드리기 전에 테더맥스에서는 내가 payback을 받는다면 한 달 기준으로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페이백 테스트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기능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제가 고정 댓글에 페이백 테스트할 링크를 올려두었는데요. 접속하시면 이렇게 테스트를 시작할 수 있는 창이 나타납니다. 저는 제 거래 환경으로 테스트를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요. 레버리지와 시드 그리고 매매 빈도를 차례차례 입력해 주시면 한 달 기준으로 페이백 받을 수 있는 금액이 나타납니다. 실제로 이렇게 payback을 받는다면 시간을 투자할 가치가 있을 것 같아 계정을 등록해 보려고 합니다. 테더맥스 메인 화면으로 돌아와 주시면 상단에 제휴거래소가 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이 거래소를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요. 선택하시고 페이백 시작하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거래소 계정이 없는 분들은 페이백 계정 만들기를 눌러주시면 자동으로 테더맥스 코드가 적용되기 때문에 계정 생성만 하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계정이 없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계정이 없는 분들은 이미 계정이 있으신가요를 선택하셔서 세 가지 방법 중 하나를 선택하시고 테더맥스가 제공한 가이드대로 가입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계정 생성을 마치셨다면 이제 환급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테더맥스 메인 화면에서 거래소를 선택하고 UID를 입력하시고 payback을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실지급은 오후 5시와 오후 11시에 나눠서 지급된다고 합니다. 따로 확인을 해보니 비트겟, 후오비 등등 다양한 거래소에서도 혜택을 누릴 수 있는데요. 여러분은 어떤 거래소에서 거래를 하고 계시나요? 지금 테더맥스에서 여러분의 거래소가 제휴 중인지 확인하고 수수료 혜택을 받아가시는 건 어떤가요? 오늘 영상에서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테더맥스 고객센터가 24시간 답변을 드리니 고민하시지 말고 문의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까지 한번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셀퍼럴 제키였습니다. 감사합니다.